네, 우리 실장님 회 써는 거예요. 존나 빨라요.
안 썰 건데.
<laughs> 감독관. 아니, V 한번 해주세요.
아니야.
아니, 아니야.
부담되게.
우리 느긋한 영민이 형.
안 바쁘니까.
삐. 오롯이 누가 했어?
너.
죄송합니다. <laughs>
우와, 잘한다.
오, 멋있어요, 오빠. V 한번 해주세요.
얼굴 나오면 안 돼.
아니, 형 왜? 카메라가 익숙하지 않나?
얼굴 나오면 안 돼.
왜요?
사람들 꺼.
<laughs> 긴장했구만?
에.
<laughs> 지금 긴장했어. 성국이 형! 이제 성국이 형 투입! 형, 손만 찍을게, 손만. 아, 손만 찍을게, 손만. 한 번만. 손만. 한 번만.
내가 어떻게 하라고?
아, 한 번만 썰어줘요. 광어 한 마리. 자, 조코수 투입. <laughs> 조코수 투입합니다. 잠시만요, 영민이 형. <laughs> 이게 오류동이다. 보여주세요. 존나 빨라.
이게 오리동.
이게 오류동이다. 가서는 안 된다. 아, 존나 빠르죠.
이게 오리동이다.
<laughs> 그렇지? 존나 빨라요. <laughs> 진짜 뒤져, 씨발. 존나 빨라. <laughs> 오빠 멋있어요. 마사이로다, 마사이로다. 와, 진짜 빠르다. 역시 생긴 대로 썰어요, 그죠?
난 뭐든지 다 빠르게.
조루? 아니. 조루? <laughs>